뭐부터 보여드릴까? 6개월을 기다려서 산 가방이에요. 이걸 안 사고 백인다고요 음, 너무 예뻐요. 영국에서는 이 가방이 진짜 레어하거든요. 내가 아니면 누가 매나? 짝퉁 같아요, 그쵸? 어, 정말 예뻐. 어떡해. 역시 쇼핑이 좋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재입니다 안녕. 네 여러분 앞서 올린 저의 셀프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 1탄 2탄 다 재밌게 보시고 오셨나요? 오늘은 저의 셀프 생일 선물 언박싱 3탄 이자 마지막 영상입니다. 더 사고 싶어도 어, 통장에 돈이 하나도 남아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돈이 거덜 나서 어, 더살 수가 없어서 이번 3탄이 마지막 어, 언박싱 영상이 될것 같아요. 오늘은 3탄이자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화끈하게 샤넬로만 준비를 했고요. 샤넬에서 가방을 무려 3개나 구입을 했고, 악세사리도 몇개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차근차근 보여드릴 건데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미친 거 아니야? 무슨 한 번에 뭐사에서 가방을 세개왜 사? 막 미친! 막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제가 이번 생일이었어요. 생일! 그래가지고 1년 동안 고생한 나 자신. 수고했다. 이런 느낌으로 저에게 셀프 생일 선물을 받은 겁니다. 음, 큰맘 먹고 선물을 한 거니까 너무 막 그렇게 싫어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풀어볼게요. 여러분 저는 항상 제일 예쁘고 제일 비싼 거부터 풀어 보는 거 아시죠? 제일 예쁜 거라고 막 뒤에 숨겨 놓고 맨 뒤에서 보여 주고 그런 성격 아닌 거 아시죠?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요. 샤넬 클래식백이에요. 제가 그 1탄 영상을 보시면 아실 텐데 이미 클래식 가방을 이번 생일 주간에 하나 샀어요. 블랙 색상으로 클래식 스몰 블랙 은장. 그걸 제가 구했다는. 근데 클래식 가방을 하나 더 샀어요. 2천만 원이 날아갔다. 게다가 이 클래식 가방은 제가 뭐 생일 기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스웨덴 놀러 갈 거라고 했잖아요. 스웨덴 샤넬에서 산 거예요. 그런데 그 스웨덴 환율이 어, 조금 비싸가지고 영국에서 사는 것보다 뭐 어디서 사는 것보다 조금 더 비싸게 봤어요. 그 스웨덴 환율 때문에. 하지만 정말 너무 마음에 드는 클래식 가방을 득템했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아 우리 미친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리그 그렇지 무슨 일주일에 두 개나 사요. 이럴까봐 제가 셀프 실드를 좀 치자면, 아니, 우선 여러분들이 봐보세요. 안살 수가 있나? 저도 진짜 살 생각 없었어요. 근데 이 가방을 봤는데, 이거는 내가 아니면 누가 사나? 내가 아니면 누가 매나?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살 수밖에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뭐길래? 클래식 가방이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저는 원래 너무 예쁜 걸 보면은 토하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음, 너무 예뻐요 와 이걸 안 사고 베긴다고요? 이거 뜯어내는 순간 내거 되는 거야 더 잘해줄게. 여러분, 짜잔! 게다가 램 스킨이 아니에요. 캐비어 스킨이에요. 저는 캐비어만 좋아하는 시거 아시죠? 요런 레어한 색깔의 캐비어 스킨 안살 수가 있어요. 너무 예쁘고. 아 그리고 여러분 이런 하늘색에 제가 환장하는 거 알죠? 하늘색. 하늘색이라고 부르면 안 돼. 베이비 블루색. 너무 예쁘죠? 이거는 그냥 와내 거다. 그리고 남자친구도 원래 막 제가 막돈 펑펑 쓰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앵간하면은 아 사지 마라 이랬. 텐데 남자친구도 딱 보더니 너 거다 이건 너 거다 네가 진짜 좋아하는 색깔이긴 하네 이렇게 인정을 하더라고요 정말 아 이건 아니잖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이 베이비 블루색의 이 영롱함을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왜살 수밖에 없었는지 이제 제 마음이 이해가시죠 이거는 꼭 사야 된다 아 하면서 막 수긍 되시죠 제가 생일이 랍시고 일주일 안에 클래식 가방을 두 개나 사버렸잖아요 그 하나에 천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생일이라고 벌써 클래식 가방에 2천만원을 태운 건데 저 절대 막돈 많고 막 여유 많아서 그런 거 아니고요. 약간 충동 구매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막 생일이고 막 기분 좋고 하니까 저의 빵꾸나 버린 통장 잔고를 위로해 주기 위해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거 메고 막 앞으로 막쭉쭉 지나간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저만 볼것 같지 않아요, 다? 어떻게 이렇게 예쁜 가방이 있을 수가 있냐고요. 어깨끈 이거 하늘하늘 거리는 거 봐봐요. 너무 예쁘죠? 인정합니다. 와. 그 다음도 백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스웨덴에서 산건 아니고 영국 돌아와서 샀어요. 네, 이것도 사연이 있는데 이 가방을 제가 작년 10월부터 기다렸으니까요. 6개월을 기다려서 산 가방이에요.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선 영국에서는 이 가방이 작년부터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을 적어놓은 사람만 이 가방을 팔아요. 사실 저도 진짜 6개월 전에 이름을 넣어놨던 거기 때문에 깜빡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것도 생일 주간에 진짜 신기하네요. 셀러분이 저한테 너그 웨이팅 리스트 걸어놨던 가방 아직도 사고 싶어? 이제 네 차례야 하는 거예요. 제 차례가 돌아왔다는 거예요. 살수 있다고. 그래서 어? 나 입고 있었는데? 할게 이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올 수 있었던 가방인데요. 도대체 어떤 가방이냐? 하트 가방이에요. 어... 뜯을게요. 오 마이 갓. <laughs> 여러분 너무 귀엽죠? 하트라고요. 하트. 진짜 미니미한 사이즈라서 쿠션 들어가고 립스틱 하나 들어가면 끝날 것 같긴 한데 한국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영국에서는 이 가방이 진짜 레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를 살 수가 있었냐면 작년 10월쯤에 막 샤넬 오피셜 사이트 이런데 에이 스프링 컬렉션 하트백 사진들이 막 풀리기 시작했어요. 저도 그걸 보고 너무 눈이 삐용했죠. 여러분 봐봐요, 이걸 보고 제가 눈이 삐용 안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 사진을 캡처해서 셀러분한테 이 가방 언제 구할 수 있어? 이 가방 어디서 구할 수 있어 했더니 아그 가방 내년 봄에나 나올 건데 그거 웨이팅 리스트 걸어놔야지 살수 있을 거야 벌써부터 웨이팅 리스트에 줄이 너무 많고 원한다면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 넣어줄게 그래서 하트백 컬렉션들은 내년에 출시돼도 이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이 없으면 구하지도 못할 거야 이름 넣어놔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럼 내 이름 넣어줘 웨이팅 리스트에 넣어줘 해서 6개월을 기다린 다음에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 매장에 가서 이 하트백을 실물로 보고, 막 매보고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하고 있었을 때 다른 고객들이 어 나도 저 하트백 매볼래 막 이렇게 했는데 직원들이 미안한데 진짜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 있는 사람만 트라이 해볼 수 있고 그 명단에 이름이 없었던 사람은 매보는 것조차 허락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방 옆에 완전 네임 태그에 희재장 이렇게 다 해놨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영국에서는 구하기가 힘든 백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진짜인가? 아니면 내가 무슨 깜짝 카메라 당하고 있는 건가? 싶어서 우선 구입을 하고 다른 샤넬 매장 가서 아 근데 혹시 하트백 있어? 이랬더니 아 어, 하트백 없지 그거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 없으면 못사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 사실 하트백 하나 샀다 이랬더니 너 하트백 하나라도 샀으면 진짜 럭키한 거야. 지금 그걸 뭐 리셀가도 장난 아니고 하면서 아 근데 그럴만해요 여러분. 하트백이라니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너무 샤넬 같지 않고 귀염뽀짝하고 너무 막키치키 막 사랑스러워서 오히려 짝퉁 같아요 그쵸? 봐봐요 여러분 이 컬러의 조합과 이 하트 모양 너무 막 이질적이잖아요 샤넬 안 갖고 너무 예쁘잖아요 색깔도 핑크색하고 보라색이 제일 레어하거든요 왜냐면 얘네가 런웨이에 섰었던 컬러들이기 때문에 제일 구하기가 힘든 컬러인데 제가 핑크도 구하고 퍼플도 구했어요 핑크는 얘보다 조금 더큰 사이즈거든요 픽업해오는 대로 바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런웨이에 섰던 퍼플 핑크 그 하트 패턴이 제일 레어하고 제일 예쁜데 제가 그걸 두 개나 구했어요. 핑크색 하트백도 보여드릴게요. 이 하트백이 지금 모든 샤넬 백 매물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고 제일 재고가 부족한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 없는 제품이니까 발견했다 싶으면 무조건 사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리셀가도 지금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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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대요. 그만큼 진짜 구하기가 힘든 백인데 이렇게 핑크색까지. 헉! 어, 존나 예뻐, 어떡해. 이렇게 핑크색까지! 와, 이건 진짜 예쁘다. 이거는 아까 그 보라색 가방이랑 다르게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이건 진짜 예쁘다, 진짜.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어떡해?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는 세기의 명작이다, 세기의 명작. 그 다음은 악세서리들이 남아있는데요. 뭐부터 보여드릴까? 여가는 브로치. 이렇게 브로치를 하나 샀습니다. 짠, 예쁘죠? 사이즈가 꽤 있어요. 이 브로치는 왜 샀냐면 제가 평소에 베레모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베레모들이 다 되게 민자가 많잖아요. 민자. 그래서 베레모를 썼을 때 이렇게 베레모 살짝 왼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주면은 약간 샤넬 베레모 같기도 하면서 엄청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번에 브로치 하나 사서 베레모에 하나 달아야겠다 싶어서 하나 샀어요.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머리핀으로 나왔어도 너무 예뻤겠다. 자라의 구매한 3만원짜리 베레모여도 뭔가 이렇게 샤넬 베레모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사기치는 건 아니죠. 브로치는 진짜 샤넬에도 샀는데요. 그리고 뭐 제가 제 입으로 이거 샤넬 베레모예요 했나요? 그냥 브로치 하나만 달았을 뿐인데 그건 사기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그리고 베레모에만 예쁜 게 아니라 코트에 이렇게 딱 해줘도 예쁘고요. 옷에 하면 이런 느낌? 제가 오늘 조금 캐주얼하게 입어서 안 어울리긴 하는데 코트나 자켓 같은 데에는 이렇게 달면 는 어울릴 수도 있다는 거 그다음 열어볼게요 헉, 귀걸이 이런 모양의 귀걸이인데요 화이트랑 골드 포인트 제가 조금 조그만 거 샀거든요 여러분 귀걸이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그쵸? 저는 요즘 이렇게 딱 달라붙는 귀걸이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옛날에는 막 치렁치렁 화려하고 막 미친듯이 튀는 것만 좋아했었는데 저도 이제 나이를 먹었는지 이런 딱 달라붙는 귀걸이가 요즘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샤넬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걸이 보여드렸고요. 그다음 목걸이 보여드려야지. <laughs> 아 너무 네, 예뻐! 어때? 어때요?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예뻐요. 이 목걸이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그냥 체인이 아니라 막 이런 볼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이런 볼참 같은 거 달려있는 거? 여기 보면 이렇게 흰색도 달려있고, 여기 옆에 까만색도 달려있고. 공주님 같고, 샤넬샤넬 샤넬, 막 고급지고, 요런 느낌의 목걸이가 아니고, 그런 목걸이 사기 싫었거든요? 조금 티셔츠에 딱 해도 예쁠만한 그런 목걸이를 사고 싶었는데, 너무 예뻐요. 그냥 청바지에 흰티 입고, 약간 파인 거 입고, 그쵸? 이거 딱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살짝 이런 캐주얼한 느낌으로 샀어요. 체인도 반짝반짝하고, 여기 볼 달려있는 이런 느낌들이 좀 캐주얼하더라고요. 길이는 길게, 짧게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오늘은 짧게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아저 샤넬이에요 저를 봐주세요 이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봐야 로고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더 예쁜 것 같고 은근 캐주얼하고 힙하고 엄청 예뻐요 어 제가 지금 한 귀걸이랑도 엄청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너무 잘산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이런 느낌이라서 너무 그냥 예쁜데요 모르겠어요 너무 예쁜데요 아 어, 너무 예쁘죠 어떡해요 나 모르겠어요 전 너무 예뻐 셀카 한장 남길게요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두 번째 귀걸이 오픈! 짜란! 양쪽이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요. 한쪽은 좀더 크고, 한쪽은 요런 느낌? 근데 그 느낌이 너무 힙하고 예뻐가지고, 얘를 샀고, 그리고 또 얘도 너무 공주님 공주님스럽지 않아서, 제가 평소에 잘 입는 캐주얼한 스타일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예쁘죠? 얘도 되게 힙해요. 얘도 껴봐야지. 역시 쇼핑이 좋구나. 사람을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잖아요. 쇼핑은 좋은 거예요. 다만, 내 통장은 울고 있지. 어머, 여러분, 졸라 예뻐. 어때요? 여기가 조금 더큰 쪽? 작은 쪽. 짠. 어때요? 확실히 아까 그 화이트 컬러보다는 뭔가 확 튀고. 와, 근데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데요? 그쵸, 너무! 예쁘죠? 저둘 중에 뭐가 더, 뭐가 더 마음에 드는지 못 고를 것 같아요. 둘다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이번 소비도 마음에 드는 소비였습니다. 아, 당분간 쇼핑은 안할것 같고요. 정말로요, 여러분. 정말로 당분간 쇼핑은 못할것 같아서 이 3탄 영상으로 당분간 <laughs> 어, 좀 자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이 항상 제 하울 영상, 언박싱 영상 너무 사랑해주셔서 이렇게 어, 사는 족족! 일주일 동안 3탄까지나 찍어봤는데, 1탄, 2탄, 3탄 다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너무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 그리고 생일 축하 당연히 많이 해주셨겠죠? 저는 지금 댓글을 볼순 없지만 벌써 상상이 갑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구독하기도 많이 눌러주고, 댓글도 생일 축하한다고 많이 써줬겠죠? 그쵸 렇 그렇게 믿을게요 생일이잖아요 물론 샤넬도 좋고 입장로랑도 좋고 막스마라도 좋고 다 좋지만 저의 최고의 생일선물은 바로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면은 어, 평생. 너무 거짓말 같다고요? 미안해요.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셀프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 이렇게 마지막 3탄까지 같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생일 축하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내년에 봐요. 내년 제 생일에 봅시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항상 뭔가를 막 이렇게 막 투머치로 막 구매하고 충동구매 맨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생일이니까 한번큰맘 먹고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컨텐츠도 찍을 겸. 아셨죠? 그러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